안녕하세요, 하양이 아빠입니다. 세 번째 영상을 찍는데요. 처음 두 번째 영상을 거치고 응원, 응원해 주신 분들도 많고 아직까지 비판은 많이 없네요. 보신 분들이 많지 않아서 그런가? 조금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방송을 녹음하고 이제 다시 되돌아보면서 좀 더 편안하게 하고 제가 원래 말하는 스타일대로 할 수 있게 좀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차피 이것도 방송이라서 어차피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서 실수가 있고 잘못이 있더라도 반성을 하고 고치고 어, 새로운 영상에는 좀 더 나은 것을 담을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는 자세를 하면 언젠간 좋아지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그리고 항상 감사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번 눌러주세요. 몇 명 없는 구독자분들 저희 힘을 주시면 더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위에 제 파란색 제목으로 쓰여 있는데 FATF, AML 요 두 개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혹시 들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어로 되면 보통 사람들이 많이 어려워해서, 근데 코인 쪽에는 약자로 된 용어들이 많아서 뉴스를 볼 때도 이 약자 그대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 번쯤 이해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에프에이티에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에프에이티에이는 Financial Action Task Force, 이래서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 천구백팔십구 년 설립된 자금세탁방지 테러 자금 조달 금지 관련 국제기구, 미, 중, 일 등 삼십칠 개국, 유럽연합 집행위원회, 걸프 협력회 등이 참여했다. 이게 왜 뉴스에 자주 등장을 했냐면 특히 작년 십구 년도 <clears throat> 유월쯤에 등장을 했는데요. 이게 매년 회의를 하는데 이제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들이 이제 뭐 자산 또는 화폐로 여러 각국에서 떠오르고 있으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자금 세탁, 이게 사실은 비트코인 쪽이 자금 뭐 검은 돈으로 쓰일 화-, 그런 것도 많기 때문에, 아니 군, 뭐 테러 자금이나, 그래서 자금 세탁 방지 기구에서 협의를 통해서 이 비트코인이나 암호자산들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대해서 협의를 해서 총회를 했고 국제 기준이 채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각국에서 법제화를 하는데 기준점이 된다, 뭐 이렇게 뭐 기사들에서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암호화폐 거래소들은 금융당국의 인허가를 받거나 신고를 해야 영업을 할 수 있고, 금융회사에 준하는 자금세탁 방지 의무를 지게 됨. 자금세탁 방지는 옆에 나오지만 이제 이제 뭐 돈 세탁이죠. 흔히 얘기하는 뭐 돈 세탁 개념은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테니까 뭐 더러운 돈이 들어갔다가 깨끗하게 나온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국제기준 채택이 뭐가 되느냐, 가상자산이라는 명칭을 일단 정의를 했고 그 주석서, 지침서, 공, 공개성명서 이렇게 채택이 됐는데, 간단하게 정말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에프에이티에프에서 자금 세탁을 방지하기 위한 건 거긴 맞지만 회의를 통해서 이 암호자산 쪽에 대한 개념을 어느 정도 정립해줬다, 이런 식으로 바라보시는 게 좀 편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자금 세탁 방지가 뭐냐, 영어 그대로 anti money laundering, money 세탁, 돈 세탁을 방지한다, 안티, 뭐 요렇게 자금 세탁 방지. 그래서 AML. 그래서 외우기가 사실은 한두 번 보면 외우기가 쉬워서 뭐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뭐 아이씨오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kyc 고객 인증, Know Your Customer, 이제 뭐 거래소나 아이씨오 하는데 내가 어떤 사람이고 하는 걸 뭐 여권 인증이나 뭐 주민등록증 인증 같은 뭐 그런 방법을 통해서 나를 인증하는 거, 고객을 인증하는 거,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뭐 이제 금융위원회는 국내 금융위원회인데 금융위원회도 당연히 에프에이티에프에 소속이 돼 있으니까 에프에이티에프의 암호화폐 규제 권고안을 수용했다는 입장을 밝혀서 업비트, 빗썸, 코인, 코인원, 코빗, 고팍스 등 주요 거래소들은 kyc와 AML 규정 등 기존 체계를 보완 및 정비 중이다. 뭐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용어 정리를 따지면은 정말 단순하게 에프에이티에프는 국제자금 세탁방지기구, 그래서 거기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게 에이엠엘과 kyc 이 두 개를 통해서 사실은 이 어둠의 세계로 돈이 흘러가지 못하게 표면적으로 비트코인을 거래를 하지만 누가 어떻게 거래를 된 내역인지, 그 사용자가 누구인지, 자금 세탁도 되지 않는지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아마 이런 쪽으로 제정을 했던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제도권에 편입이 된다고도 봐야겠죠. 그래서 이쪽에서 나오는 것들이 뒷장이 한 장이 더 있는데 이거는 추후에도 설명을 하지만 오늘은 간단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거기서 나오는 것들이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브이에이에스피 많이 등장할 용어인데 간단하게만 보면 가상자산 서비스 제공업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암호화폐 거래소인데 뭐 여기서는 범위가 사실은 좀 더 넓, 넓습니다. 그러니까 뭐 코인 업체도 포함이 되고 그 세부 내용을 보면 좀 다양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냥 흔히 생각하기는 뭐 가상자산 서비스, 이제 버추얼 에셋이라고 에프에이티에프에서 정의를 내렸으니까 뭐 공식적인 용어는 어느 정도 그렇게 봐야겠죠.
그래서 그 브이에이에스피에서 이제 또 지켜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 은행 산업에 적용한 트래블 룰을 지켜라. 근데 또 트래블 룰이 뭐냐? 트래블 룰은 브이에이에스피 송수신자 정보를 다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의미고, 정보 당국 요청 시 관련 정보를 즉각 제공할 수 있어야 된다. 여기 내용을 간단하게 보면 송금인 성명, 계좌번호, 지갑. 그래서 거래소와 거래소를 넘어다니면서도 누가 누구한테 저, 전달이 되었는지 kyc를 통해서 그 사용자가 누군지 확인이 된 상태니까 그 돈이 넘어가는 단계를 정확하게 찾아보겠다. 그런 게 이제 은행 산업에서 적용됐던 트래블 룰을 가상 자산 서비스 제공업체도 동일하게 적용을 해라. 그게 바로 에프에이티에프에서 이제 채택한 그 내용이죠, 결국은. 그러니까 용어들이 어떻게 보면 제가 조금 뭐 설명하기 쉽도록 풀어서 쓰는 거라 정확하게 떠-, 맞아 떨어지지 않지만 각 용어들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단어를 알고 이 단어를 알면 그 다음 단어와 또 연결되기 때문에 뉴스를 볼 때도 이 용어들이 아마 같이 등장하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간단한 단어 하나는 아, 얘는 뭐다, 아, 얘는 뭐다, 아, 그래서 얘가 얘가 이렇게 되는구나, 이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만약에 정말 필요하다면 세부 정보는 찾아보면 되니까 뭐 그렇게 많이 걱정을 안 하시고 단어에 대해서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단어는 일단 주요 단어는 FATF, AML, 뒤에 나오는 브이에이에스피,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트래블 룰, 요렇게 정도만 기억을 하시고 제가 뉴스를 몇 개 찾아놨는데 뉴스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설명을 했으니까 네이버 지식백과에는 어떻게 나와 있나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는 정부 간 기구로서 자금세탁과 테러 분자 금융에 대항하기 위한 국가 및 국제적 수준의 정책 개발 및 증진을 목적으로 한다. 뭐, 예, 앞에 설명한 거랑 비슷하고, 본기구는 모든 영역에 있어서 국가 입법 및 규제 개혁을 일으킬 수 있는데 필요한 정치적 의지를 창출하기 위한 정책 결정 기구이다. 조금 더 제가, 제가 이해를 한 그걸로 따지면 전 세계의 힘센 나라들이 모여서 테러나 자금 세탁 방지에 대한 그런 범, 국제 기준을 정하고 그 기준을 각 나라들은 따라야 된다. 뭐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그 그에 따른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뭐 지금 제목은 비트코인의 부활부터 리브라 논란까지 이천십구 년 달군 블록체인 이슈, 이렇게 해서 발행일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기사 쪽을 보면은 서서히 드러나는 규제의 윤곽. 국제세금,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는 암호화폐 규제 방안을 담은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가이드라인에는 가상자산 취급소가 준수해야 할 의무가 나와 있고 감독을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가이드라인에는 여행규칙이라고 불리는 트래블 룰이라고 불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를 보내는 이와 받는 이 신원정보까지 파악해야 된다. 신원정보는 kyc, 케이와이씨죠. 예. 그렇게 하고 밑에 보면 한국도 FATF 회원국이기에 이 규제안을 따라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의 각국 규제 이행 실태를 점검하기로 되어 있고, 아까, 아까 합의가 이천십구 년 유월에 이루어졌으니까 이천이십 년 유월에 이 합의가 이루어졌는지 점검을 하겠다. 그런데 뭐 지금 최근 뉴스에도 많이 나오지만 특금법 안에 암호자산이라는 형태로 여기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상자산 서비스 업체 브이에이에스피에 대한 정의도 들어가 있고, 추후에 특금법에 대해서도 정리한 내용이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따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밑에 간단하게 있네요. 지난해 십일월 이십오일 국, 국내에서 특정 금융 거래 정보의 보고 및 이용에 관한 법률 특금법 개정안이 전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아직 법률은 통과가 안 됐습니다. 현재 상황으로는. 예. 아무튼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는 AML, 자금 세탁 방지는 뭔지, 해시넷에서 이제 정보를 찾는 게 조금 이쪽의 용어들은 좀 쉽게 알아볼 수 있어서 자주 참고를 하곤 합니다. 자금 세탁 방지는 경제학 용어로서 국내외적으로 이루어지는 불법 자금 세탁을 적발 및 예방하기 위한 법적 제도적 장치로서 사법제도, 금융제도, 국제협력을 연계하는 종합관리 시스템을 의미한다. 에이엠엘이라고 쓴다. 세부적으로는 어떻게 하는지는 전 잘 모르고, 이 그냥 자금 세탁 방지가 에이엠엘이다, 이 정도 개념으로 이해하면 뉴스 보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사일 금융위 스테이블 코인 규제 방안 마련해야, 이렇게 되어 있고, 제가 밑에다 조금 블럭을 쳐놓은 게, 손 부위원장은 금융위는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 편입하기 이전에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총체적으로 평가하고 그에 상응하는 규제 방안을 우선적으로 마련해야 한다고 말했다. 또 스테이블 코인이 통화정책, AML 등에 미치는 영향을 감안해 아이엠에프 자금세탁방지기구 등 국제기구와 협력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예, 여기서 나오는 에이엠엘을 이해를 하려면 anti-money laundering이라는 걸 이해를 <clears throat> 하고 있어야 이 기사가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머릿속에 뉴스로 알고 있는 것들 많은데 너무 다 깊숙하게 들어가면은 저도 설명하기도 힘들고 이해하기도 힘드실 것 같아서 일단은 개념 정리 위주와 뉴스에 어떻게 드러나는지 요 형태로 많이 어, 방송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이제 에프에이티에프랑 에이엠엘에서 알아봤는데, 거기다가 이제 간단하게는 브이에이에스피 그리고 트래블 룰까지, 그 뒤쪽은 다시 추후에 한번 다루기로 하고요. 아마 들으시면서 조금 뉴스와 연계돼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라, 아, 이 용어가 실제로 쓰이고 있구나, 쓰이는 용어를 아, 요 정도 수준으로 이해하면 되겠구나, 이런 형태로 방송을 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하는 것 중에 실수나 뭐 잘못된 게 있으면 꼭 피드백을 주시면 반영해서 어, 노력을 <laughs> 다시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송인데 지금도 <clears throat> 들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한 해 한 해 조금 더 좋은 정보를 작성하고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하양이 아빠였습니다.